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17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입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금요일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1장 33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포도원 비유를 통해 주인이 누구신지 다시 확인시키십니다. 먼저 33절부터 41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집주인이 자신의 정성을 다해 집과 포도원과 망대를 세우고 농부들에게 세놓습니다. 그 농부들은 자신들이 하지 않은 포도원에서 농사를 짓게 됩니다. 모두 만들고 갔으니 관리하고 열매를 얻는 것이지요. 열매를 거둘 때가 되어 주인은 자신의 종들을 보내 그 열매를 받으라고 보냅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치며 주인의 종들을 그렇게 대합니다. 그래서 주인은 아들을 보내지만 아들까지 죽이고 포도원 밖으로 내쫓습니다. 이 비유를 하시며 40절 41절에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대답을 묻습니다. 그들의 대답이 악한 자는 진멸하고 새롭게 농사지을 사람을 구하라 였습니다. 그들은 농부가 자신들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런 그들이기에 농장을 새로운 사람에게 맡기라고 하였습니다. 농부들은 상속자가 죽으면 자신들이 상속자가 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사랑하여 일구어 놓은 농장을 차지하려고 하였습니다. 이 농장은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갔기 때문에 주인이 그 열매를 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농부들의 악행은 어느샌가 주인도 잃어버린 데까지 왔습니다. 욕심과 악이 가득 찬 그들에게 더 이상 농장은 주인의 것이 아닙니다. 이어 42절부터 44절까지 말씀입니다. 비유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시편 118편 22절 23절 말씀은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함 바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가지게 된다고 선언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그 말의 뜻을 알게 되지만 깨닫기는커녕 농부가 자신의 소유를 잃지 않기 위해서 아들을 죽이고 포도원, 즉 그 유산을 차지하려고 하는 모습처럼 45절에 나오는 자기들을 가리켜 하신 말씀인 줄 알고 잡고자 한다 라고 말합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누구보다 말씀을 잘 알고 지키고 듣고 살아야 했던 그들이 아닙니까? 그들이 말씀의 본질을 잊어버리자 누구보다 적극적인 대적자가 되었습니다. 말씀에 무뎌진 그들의 모습은 자신의 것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심지어 자신의 것이 아닌 것도 자신의 것인 양 누리고 움켜잡고 살아갑니다. 말씀에서 멀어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포도원의 종들의 모습도 주인의 약속에서 멀어지니 자신들이 포도원의 주인이 되어버렸습니다.
대제사장, 바리새인들도 말씀에서 멀어지니 성전이 자신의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성전의 주인과 말씀의 권세의 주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그들의 모습은 자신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도 행하지 못합니다. 46절 말씀을 보니 그들의 두려워함은 하나님이 아니라 무리들입니다. 무리를 이끌어야 하는 자에서 무리의 눈치를 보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누가 주인인지 다시 확인시키고 가르치십니다. 말씀 위에 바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주인이 누구인지 기억하게 됩니다. 말씀 위에 살아간다면 세상의 무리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주인이 있는 포도원과 세우신 분을 아는 백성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혹 말씀이 빠져있지 않는지 돌아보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상의 것을 찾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세상의 것을 찾고 살아가지만 여전히 더 많은 두려움과 더 많은 불안이 우리를 엄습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여호와의 소리, 여호와를 청종함이 우리의 본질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 눈앞에서 살아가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